어서 오세요. <laughs> 어색해.
뷰가 장난 아닌데 이거?
괜찮죠? view 때문에 했죠? 네, 한국에서 개발자로 일하는 외국인의 자취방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나는 최대한 짐을 이번에 없앴어요. 옛날 집에 짐이 진짜 많았어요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인테리어만 되는 거. 쓸 데는 없는데 그냥 보기에 막 예뻐서 그냥 인테리어 위주로 샀는데 이번엔 그냥 필요한 거? 이런 거 꼭 필요해. 위에 수납할 게가 많아서 접이식이니까 편해요. 그리고 침대도 집이 작아서 수납 공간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엄청 높아요. 침대 밑에 뭔가 많이 <laughs> 숨겨놨기 때문에 막 이런 긴 가리개? 그거 밑에 안 보이게. 이것도 없었어요, 집에. 여기에 그냥 이렇게 다 있고 이거 없이 그냥 뭔가 집 느낌이 안 나가지고 분리가 되니까 완전 집 같아요. 사실 이거 보고 샀어요, 이거.
살림 잘해 보인다.
맞아요. <laughs> 아니, 나를 꾸미는 것보다 집을 꾸미는 게 재밌어. 그리고 대왕 꿀템. 내 삶을 살리는 <laughs> 특히 여름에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거 하루만 냅둬도 상하잖아요. 집에 날파리 생기고 난리도 아닌 냄새 나고 여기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놓고 이렇게 잠그면은 절대 향이 밖으로 안 나와요. 일주일 갖다 놔도 집에 냄새 안 나고 날파리도 안 생겨요. 쓰레기통을 따로 밖에 낼 필요 없이 그냥 딱 여기에 걸어가지고 그리고 이거를 안으로 절대 안 보이게. 진짜 너무 깔끔해. 다이소 한번 갔다 오잖아? 이런 거 설치하면서 <laughs> 신나. 와, 딱 들어가. 진짜 이런 거 행복이라니까. 예.
근데 이란에 있을 때도 이랬어?
아니요? <laughs> 엄마가 하지 내가 왜. <laughs> 화장실은 수건걸이가 없어서 따로 이걸 구매했거든요. 근데 수건걸이도 되면서 여기에 캔들 이렇게 해놓고 아무리 깨끗하다 해도 더러우니까 이렇게 필터를 따로.
오.
근데 이거 필터도 되면서 물 온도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어요. 막 차가운 물, 뜨거운 물 되면은 빨갛게 변해요.
아 진짜?
화장실 쓰레기통을 그냥 갖다 버리면 냄새 나잖아요. 이걸로 하면은 냄새가 진짜 안 나요. 3년 넘게 쓰고 있어요.
아, 저
쓰레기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고. 여기는 필터가 중요하니까.
필터 되게 중요하겠다.
왜냐면 머리카락, 트리트먼트 막 이런 거 아무리 발라도 내가 뭘 먹는지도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어떤 물, 샤워를 매일 하잖아요. 그러면 물이 중요해요. 베개도 실크로 쓰고 막 이런 거. 아, 실크는 아닌데 실크 느낌, 폴리에스테린 <laughs> 실크 느낌 나는 그런 거.
오, 공간 많이 생긴 거 아니야?
실크는 얼마나 비싼데. 여기에도 필터를 이렇게 갈면은 여기 봐봐요. 얼마나 더러운데. 보여줘야지.
차이 많이 나네.
진짜 많이 나죠. 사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아무리 물이 깨끗하다 해도 이렇게 막. 이거는 프리사 거? 난 진짜 광고 잘한다. 수압도 엄청 세. 다른 애들은 녹물까지 제거가 되는데 필터가 단계가 있잖아요. 이거는 4단계까지 되니까 4번이나 걸러요. 막 물을. 중금속이라는 게 있대요, 물에. 내가 있는지도 몰랐는데. 근데 이거는 그것까지 제거를 할 수 있어서 훨씬 더 강하다는 거지, 다른 애들보다. 나는 샤워하면서 양치를 하는 스타일이라서 칫솔을 딱 두고 씻고 나가야 되잖아요. 그럼 시계를 바로 볼 수 있어요. 이것도 내가 따로 달았어. 물이 항상 눈 안에 들어오고 막 너무 높았어요. 근데 이거는 높이 조절이 이렇게 되니까 이 거울도 내가 따로 달았지. <laughs> 샤워하면 거울 필요하니까. 이거 커튼 레일인데 그냥 모터가 달려있어요. 핸드폰으로 열고 닫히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아직 설치를 내가 혼자 못해가지고 오늘 감독님을 <laughs> 냉장고 근데 보지 마요.
오.
비어있어. 물?
냉장고 위에도 뭐가 있네? 보관하는 데가?
맞아요. 거기는 물티슈 보관해요.
이게 오. 우와.
<laughs> 물티슈랑 장갑? 진짜 근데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. 돈을 많이 써가지고. 지금 아직 살 게 많아요. 거울도 사야지. TV장도 엄청 많이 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아직
지금 여기는 이사 온 지 얼마나 됐어?
한 7개월 된 것 같아. 여기는 집주인이만 허락해 주신다면 <laughs> 그냥 계속 여기 살 것 같아.
계속 그거 공개할 수 있어? 이런 가격을.
가격? 네, 사람들이 다 가격 말하면 너는 진짜 정신 나갔냐. <laughs> 일단 보증금은 그냥 1000에 83?
그 사람들이 이제 비싸다고 뭐라 하는 거야?
맞아요. 근데 왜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어. 아무리 비싸다 해도 10만 원, 20만 원밖에 차이 안 나요. 나는 부자가 아니지만 <laughs> 그런 마인드지. 다른 집도 알아보고 했는데 60 밑으로는 괜찮은 집을 못 본 것 같아. 10만 원, 20만 원을 더해서 집이랑 회사가 너무 가까워서 그만큼 교통비도 아끼고.
걸어가?
걸어가진 않는데 진짜 자전거로 <laughs> 비가 많이 와가지고. 근데 날씨 좋아지면 자전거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그만큼 시간이 아껴지니까. 그런데 이런 혜택들을 보면서 막 10만 원, 20만 원 안 아까운 거예요. view 좋지. 방도 작긴 하지만 나 혼자 살기에는 충분하잖아요. 이 정도는 아깝진 않다. 그 돈을 어차피 술 먹는 데 쓰고 막 밥 먹는 데 쓰잖아요. 근데 그런 걸 아끼면서 <laughs> 집에다가 다 <laughs> 갖다 부으는 거지. 한국에 진짜 한 10번 이상은 이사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집이 제일 좋아요. 집에 있을 시간이 요즘 별로 없어서 이렇게 꾸며놓고 보지를 못해요. 그냥 집에 와서 잠만 자고 <laughs> 나가고.
집 구경시켜줘서 고마워.
네, 와줘서 고마워요. 집들이 선물 안 줘요? <laughs> 잠깐만요. 너무한데?
갈게.
<laughs> 잠깐만요.